반감기에는 공급 감소라는 측면으로 봤을 때 수요가 동일한데 공급이 감소된다. 그럼 당연히 가격은 상승을 하게 되겠죠. 그죠? 근데 이 시기에는요, 공급과 수요가 동시에 감소됩니다. 반감기인데도 불구하고 수요까지 같이 줄어들어요. 그러나 그 줄어든 수요를 파고드는 세력들이 있습니다. 세력이라고 하는 건 어느 정도 이상의 분석력을 가진 기관들인데 자금 운용력이 좀 높은 모든 투자자를 의미합니다. 고액 투자자란 얘기죠. 고액 투자자들이 그 부분을 파고들어서 수요를 엄청나게 증가시킵니다. 그런데 미리 증가시키지 않아요. 충분히 공급과 수요를 감소시켜서 모든 사람들이 아 진짜 오를까? 라는 의문이 생길 수 있도록 충격을 줍니다.
그리고 나서 아주 저렴한 가격에 자기들이 매수를 모두 끝내고 나서 그 다음에 상승이 이루어지게 됩니다.